자비하신 하나님, 두 번째, 신명기 사 장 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전편에 이어서 계속됩니다. 자녀를 배우자보다 앞세우는 삶은 자녀를 우상화하는 징조 중 하나다. 자녀 문제로 인해 부부 관계가 깨지지 않도록 지극히 주의하라. 사탄은 영물이다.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유혹할 때 적절한 장소에서 적절한 언어로 얼마나 간교하게 유혹했는가. 간교한 사탄은 시대 상황도 잘 읽기에 어떤 시대에는 전쟁을 앞세워 영혼을 망치고, 어떤 시대에는 타락을 앞세워 영혼을 망치고, 어떤 시대에는 경제 문제를 앞세워 영혼을 망친다. 요새는 자녀 문제를 앞세워 영혼을 망치는 방법을 즐겨 사용한다. 자녀 문제를 건드리면 의외로 영혼과 가정이 쉽게 무너지는 것을 무수히 지켜보았기 때문이다. 귀신들이 사탄에게 얼마나 신나게 보고하겠는가. 수령님, 자녀 문제로 건드리니까 아주 쉽게 무너집니다. 계속 그 문제로 파고듭시다. 그런 시대상을 잘 인식하고 자녀 문제로 인해 거룩한 믿음과 비전을 잃지 않도록 주의하라. 삼. 하나님만 바라보라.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우상숭배를 버리고 마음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찾으면 만나 주실 것이라고 약속했다. 누가 환상을 보여주고 기적적인 치유를 준다고 해도 그런 사람을 함부로 쫓아다니지 말라. 쫓아다니면 영혼이 침탈되고 물질을 뺏기고 가족과 인간관계를 다 잃고 비참해질 수 있다. 중요한 것은 마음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찾는 것이다. 운동선수가 먹는 것도 절제하고 훈련해서 마침내 금메달을 따듯이 세상 욕망을 버리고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 하나님만 바라보면 얼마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데 왜 사람을 쫓아다니는가?
축복 신학의 메시지는 달콤하다. 축복 신학은 하나님도 성도의 축복을 원한다는 약속에 근거를 둔다. 거기까지는 좋다. 그러나 축복만 강조해서 성도의 삶에 슬픔과 고통도 있고 심지어 죽음도 있다는 사실을 외면하면 안 된다. 참된 복음은 삶의 문제를 회피하지 않는다. 문제와 고통이 있으면 기분은 좋지 않지만 문제와 고통도 때로는 필요하다. 그때 하나님을 찾으면 고통과 문제는 선한 변화의 원천이 된다. 요새 왜 탈진이 많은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를 지나치게 의지하기 때문이다. 탈진하면 외부 충격에 대한 흡수력이 약해져서 세상을 적대적으로 보게 되고 거룩한 반사신경도 둔해지면서 하나님과 이웃의 요청에도 둔감해진다. 또한 자기 가능성에 대한 믿음을 약화시켜서 사명대로 살지 못하게 하고 변화를 불안해하면서 세상 변화에 맞추느라 허둥대게 만든다. 결국 탈진할 정도로 일하는 것은 스스로를 영적인 감옥에 투옥시키는 것과 같다. 운동이나 봉사나 과제 완수 후에 느끼는 피로는 좋은 피로다. 그러나 사명을 회피하게 하는 무기력으로 나타나는 피로는 나쁜 피로다. 나쁜 피로는 욕망을 따라 자기를 지나치게 혹사한 표시다. 길이 없는 곳에서 길을 만들려다가 탈진하면 나중에 열릴 길까지 막아버릴 수 있다. 성취를 조급하게 추구하지 말라. 자신이 갖지도 못한 것을 주겠다고 하지 말라. 자기가 가진 것을 남에게 주려는 삶은 사람을 용기 있게 만들지만 자기가 갖지도 못한 것을 조급하게 남에게 주려는 삶은 사람을 탈진시킨다. 그것도 일종의 욕망이다. 장밋빛 쇠사슬인 인간적인 욕망을 따라 조급하게 살지 말라. 돈만 있으면 몸을 혹사해도 괜찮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돈이 전부가 아니다.
지나친 경쟁 심리도 버리라. 지나치게 경쟁하면 행복과 건강을 빼앗기다가 큰 문제가 닥치면 퇴로가 막힌 채 깊은 절망에 빠진다. 땀을 중시하되 땀을 믿지는 말라. 자기 의지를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볼 때 절망을 이기는 희망의 기운이 넘치게 된다. 자비하신 하나님, 믿음 안에서 희망을 가지고 조금 더 인내하며 기다리라. 상처가 많이 있었어도 현재 살아있는 사실만으로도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살면서 눈물겹고 힘든 순간을 만나면 혼자란 느낌도 들지만 사실은 그때도 혼자가 아니라 자비하신 하나님이 동행해 주신다. 그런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있기에 기쁨은 배가 되고 슬픔은 반감되며 넘어진 자리에서 툭툭 털고 새로 일어날 수 있다. 그러므로 현재의 부족한 나의 모습과 내 자녀의 모습 때문에 결코 절망하거나 좌절하지 말라. 미국의 유명한 방송 설교가에게 앤디란 아들이 있었다. 앤디가 청소년 때 예배 시간에 슬쩍 예배당을 나와 근처의 도넛 가게로 가서 그곳의 티비를 아빠의 설교 채널로 바꾸고 거기서 예배를 드렸다. 아빠는 그 사실도 모르고 가끔 물었다. 오늘 아빠 설교 어땠니? 그러면 아들이 설교가 어떻다고 척척 대답해서 아빠는 아들이 그렇게 예배를 드리는지 몰랐다. 어느 날 한 성도가 앤디의 그런 모습을 발견하고 목회자에게 와서 따졌다. 목사님, 앤디가 예배를 빠지고 그때 도넛 가게에 있습니다. 다음부터 그렇게 하지 말라고 엄히 말해주세요. 목사님 아들이 그러면 본이 안 됩니다. 그때 목회자가 말했다. 성도님, 목사와 목사 아들은 다른 인격체입니다. 그 문제는 제게 맡겨주세요. 성도님이 믿음으로 자녀를 잘 기르려고 하듯이 저도 믿음으로 자녀를 잘 기르려고 하고 있어요.
자녀는 신실한 부모가 제일 사랑하고 이해하고 용서한다. 남이 왈가왈부하면 상황은 더 나빠질 수 있고 그것은 차선의 사랑으로 최선의 사랑을 넘으려는 것이다. 그때는 아픈 마음과 가슴으로 자녀를 지켜보는 부모에게 그 문제를 맡기고 기도만 해주라. 많은 말은 오히려 바람직하지 않다. 그 뒤 그 목회자는 더욱 자녀를 위해 기도했다. 마침내 그 자녀가 철이 들었다. 그 자녀가 지금 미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목회자 중 하나가 되었다. 하나님 아버지가 나를 보실 때 나의 모습이 얼마나 부족하게 보이겠는가. 실수도 많고 잘못도 많다. 그때 사람들은 정죄하고 야단치는 데 익숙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부족한 자녀도 지극한 사랑으로 품어주신다. 부모는 못난 자녀도 소중히 여긴다. 하나님은 말할 것도 없다. 원래부터 하나님이 외면한 사람은 없다. 예수님은 죄인과 세리의 친구라는 조롱 섞인 별명을 거부하지 않으셨다. 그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가 선한 변화의 원천이다. 사람은 하나님 보시기에 다 부족한 부분이 있고 모두 서로를 정죄하려는 본능이 있다. 스스로 죄책감에 지나치게 시달리는 경우도 많다. 그처럼 수많은 정죄와 죄책감의 소리가 난무할 때도 하나님은 변함없는 사랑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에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시다. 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늘 기억하며 살라. 아무리 잘못했어도 내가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란 사실은 변함없다. 현재의 부족한 모습으로 너무 실망하지 말라. 인생에서 먼저 가는 것이 꼭 좋은 것은 아니다. 먼저 축복받았는데 그 축복을 담을 그릇이 준비되지 않아 먼저 정상에 섰다가 먼저 추락할 때도 얼마나 많은가. 목회자 중에도 언이 있어서 먼저 크게 떴다가 행이 없어서 먼저 무섭게 추락하는 목회자가 종종 있다. 그때 뒤따라가는 사람은 저렇게 행동하면 저렇게 비참하게 무너지는구나 하고 그 모습을 반면 교사로 삼아 주의하니까 추락의 가능성이 크게 줄어든다.
그래서 성공을 조금 늦게 하는 것이 더 축복일 때도 많다. 삶에 실패와 고난이 있어도 하나님의 자비를 의심하지 말라. 역전의 하나님은 나중된 자가 먼저 되게 할 때도 많다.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고 다짐만 해도 어디선가 선한 변화는 시작된다. 소박한 꿈이지만 가장 중요한 꿈 중의 하나가 사람답게 살고 싶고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다는 꿈이다. 그 꿈은 하나님 안에서 얼마든지 이루어질 수 있다. 현재의 모습이 부족해도 너무 실망하지 말라. 자비하신 하나님의 손을 끝까지 굳게 붙들고 비전을 따라 살면 언젠가 극적인 역전승의 때가 찾아온다.